이번에는 절대값 기호가 있는 이 차 부등식입니다. 절대값은 늘 절대값 기호를 없애는 방향으로 식을 변형하는데, 요 절대값 속에 있는 x가 영, 영보다 크면 양수면 x가 되고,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전체 값이 양수가 되게 만듭니다. 또 절대값은 나중에 다른 풀이에서 요 성질을 쓸 건데, 절대값은 제곱을 하게 되면 그냥 제곱한 x제곱이나 같아집니다. 절대값은 부호 차이밖에 안 나니까 제곱을 하면 어쨌든 양수, x를 제곱해도 절대값 x를 제곱해도 양수가 되니까 두 개는 같아집니다. 지금 문제에서 x제곱 절대값 x 마이너스 육, 요 이 차 부등식을 풀려면 일단 절대값 기호를 없애야 되니까 절대값 x, 요 x가 양수냐 음수냐 그렇게 범위를 나눕니다. 음수일 때, 양수일 때. 등호는 여기에 등호 붙이면 안 붙이면 되고, 안 붙이면 붙이면 되고, 범위를 나눌 때는 그렇게 범위를 나누면 됩니다. 음수일 때는 x가 영보다 적을 때는 절대값 x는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절대값 기호를 없애주고, 그러면 이렇게 이 차 부등식으로 정리가 되고, 이 차 부등식은 일단 인수분해를 해서 근이 마이너스 이와 삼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 방향일 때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고, 요 부등식을 풀면 이렇게 범위가 나옵니다. 앞에서 영보다 적을 때와 지금 이 범위는 공통 범위여야 됩니다. 두 개의 범위를, 공통 범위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고, 요게 첫 번째 결과이고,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절대값은 그냥 없애면 되니까 부등식은 x제곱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정리가 되고, 역시 이 차 부등식이니까 인수분해하고 근이 마이너스 삼, 이 나오고 부등호 방향이 요 방향이니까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고, 역시 이 범위와 이 구한 범위는 공통 범위. 따라서 공통 범위를 구해보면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고, 여기 두 번째 결과입니다. 지금 우리가 구하는 부등식은 이렇게 첫 번째에도 성립하고 이런 두 번째 결과일 때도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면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되니까 이때도 성립하고 이때도 성립하고, 따라서 주어진 부등식을 만족하는 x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, 즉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고, 우리가 구하는 값은 따라서 요 값이 b고 요 값이 a고, 제곱해서 더하면 팔이 나옵니다. 절대값 기호가 있을 경우에는 범위를 나누면 뭐 다소 산만해 보이지만 차근차근히 하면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, 어, 아까 봤듯이 요 범위와 요 구한 범위는 공통 범위여야 된다 하는 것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아무래도 범위를 나눈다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될 수 있고, 또 범위를 나눠서 처리를 하려니까 다소 산만한 부분도 있습니다. 근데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절대값 제곱이나 x제곱이나 같다는 성질을 이용하면 조금 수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주어진 방정식 x제곱 절대값 x 마이너스 육 주어진 부등식에서 요 x제곱은 방금 봤듯이 절대값 제곱하고 같으니까 식을 이렇게 바꿔주면 이 부등식에서 눈에 들어오는 게 있는데, 즉 절대값 x가 반복해서 나오는 부등식입니다. 반복해서 나오니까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t로 치환하고, 대신에 t로 치환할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요 절대값은 영보다 크니까 요것도 t의 범위를 고려를 하는 것이 뭐 기본 고려를 해야 됩니다. 따라서 t제곱 티 마이너스 육 치환을 하면 이런 부등식이 되고, 역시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가 되니까 t 플러스 삼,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, 아까 t로 치환할 때 치환할 때 t는 영 이상이 되어야 되니까 t 플러스 삼은 무조건 플러스가 됩니다. 따라서 티 마이너스 이가 음수가 되면 요 부등식 조건에 맞으니까 t는 이보다 작고, t는 절대값 x였으니까 요 부등식의 결과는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. 이 차 부등식하고 그 결과가 같으니까 따라서 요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을 풀면 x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. 치환을 하면 아무래도 식을 다루는 부분이 조금 단조롭기도 하고 깔끔하게 나오니까 치환하는 연습은 많이 해 두시는 게 좋고, 치환을 할 때는 이런 범위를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 하는 것을 역시 주의해서 봐야 됩니다.